감히 내 턴에 효과를 썼다 이 말인가. 나와라 나의 분신 쿠리카라 천동 싸그리 내려버려. 아, 가자. 누구는 금장을 목표로 할 것이고, 누구는 십만 점을 목표로 할 것이고, 누구는 은장을 목표로 갈 것이고, 누구는 그냥 난 동장만 즐겨야지 할 수도 있고. 하지만 그게 어떻게 되든지 간에 다들 이 한시, 이 한시만큼은 다들 똑같은 선상에서 위치한 단 한순간. 준비됐어? 준비됐어. 갑시다. 하나, 둘, 셋! DC컵 파이팅! 집중할게요. 평소에 하던 대로 할게요. 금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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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여기까지 괜찮아. 아, 아, 와우! 오케이, 빠른 리트, 빠른 리트. 그냥 너 신해라! 너 신해라, 그냥. 진짜, 진짜 그냥. 아, 좋다. 엑소야? 엑스원은 엑스원 좀 힘든데? 여기서 어트 던질 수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어트 던지면 일단 니비루의 증진을 못 박으니까. 물론 어트는 제일 아프긴 합니다. <laughs> 어트 나오면 솔직히 힘들어. 한장 들어. 카스피테. 아니 이러고 끝낼 리가 없어 엑소가. 그래, 씨, 뭐 있겠지. 어트가 있겠지. 어트가 있으시겠지 뭐. 에휴 씨, 있을 것 같더라. 그래. 이거나 먹어라.
에라 이거나 먹어라 이씨. 이거나 먹어라. 그래 이거 쓰면 안돼. 이거 써도 어차피 디아벨스타 소환 못하거든요. 어떻게 맞았어? 야 근데 저게 뭘까? 이게 저, 저게 뭔 카드일까? 일단은 포프루스를 가져온 거 맞고요. 포프루스 쓴 다음에 하신전까지 맞긴 한데 이거 그냥 마르파 견제하자. 그냥 마르파 죽이자. 마르파 고로시 갑시다. 몰라 어떻게 되겠지 뭐. 몰라. <laughs> 몰라. 리타니아 맞지? 안돼. 어, 너 토큰 있으면은 마르파 안돼. 와, 있을 것 같긴 한데. 네, 지금 쓰는 건 차라리 낫다고 생각해가지고. 벽 세워 일단. 진짜 그냥 싹 다 있네 얘. 리타니아까지 치는 거 많은데. 일단은 마르파 지금은 안 돼요. 얘를 치워야 해. 마르파 쓰면은 아마 발동하는 턴일 거였어 이거. 다른 거 소환하면 안 됩니다. 어, 너 토큰 있잖아. 마르파 안 돼. 뭐 좀 많은 것까지는 뭐. 어차피 뭐 얘도 있고 얘도 있고. 패가 두 장이 비공개이긴 하거든요. 리타니아 하나 나갔고 바리스 하나 있을 수 있긴 한데. 아세이 아조스! 비열. 근데 이거 왜 안 치웠지 얘? 얘 너 이거 안 치웠냐? 근데 이런 킬 아닌가? 여기서 갑자기 등지, 두 번째 등지 날아온 거 아니지? 와, 그냥 진짜 어이가 없네. 아 잠깐만, 마르파 제약이 엑시즈 뿐일 경우. 그럼 그냥 이번에 키가 내야겠다. 리뷰 있으면 인정할게요.
있으면 인정할게요 그냥. 토마호크가 없어요. 모르겠다. 있으면 인정할게요. 끝! 아, 보즈 있어? 보즈나마 인정해야죠 그냥. 어우 진짜 싹 다 인정이야. 와, 아니 왜 후공이들 다 이기냐고 도대체. 이상해요. 이상, 이상하다고 게임이. 왜 후공이만 이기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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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시다. 근데 이거 여기서 없으면 괜찮아요. 이거 있거든? 내 패 이거 있거든? 여기서 없으면 괜찮아요. 없으면 할 수 있다. 없으면 할 수 있다. 없으면 할 수 있다. 없으면 할 수 있다. 없으면 이길 수 있다. 아우. 우라라를 가져왔어. 이거 bluffing 좀 할게요. Bluffing 가능. 억까 준비 완료! 억까무시 준비 완료! 준비됐어? 엑셀? 물론이지 천동! 고민하는 척 할게요. 우라라를 가져왔잖아? 준비됐어 엑셀? 준비됐어? 들어가 엑셀! 저놈한테 브레이크를 밟게 하는 거야! 이수가 하루 우라라를 발동! 이 자식 나한테 선물을 주려고 하는군. 나한테 선물을 주려고 하는군. 고맙다 친구. 정말 고맙다.
감히 감히 내 턴에 효과를 썼다 이 말인가. 나와라 나의 분신 쿠리카라 천동 사그리나르브로. 이것이 스네이크아이의 힘. 뭐하는가 천동의 무시무시한 힘을. 아, 바로 나가는 거 봐. <laughs> 파멸적인 오연승.